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이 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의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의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어, 우리가 좀 세계 여행을 하고 또 역사를 돌아보면 어, 아주 오래전에 화려했던 어떤 도시들이 갑자기 사라진 증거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캄보디아에 가보시면 앙코르와트라는 흔적이 그런 것이겠고요. 또 중남미 가면 뭐 여러 가지 멕시코나 이쪽에 보면은 어 마야 문명 이런 것들도 흔적은 남아 있는데 갑자기 그런 것들이 사라졌는지를 잘 모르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또 폼페이라는 도시도 그런 것으로 알려져 있죠. 화산이 폭발해서 완전히 화산재 밑에 묻혀 있어서 흔적 없이 사라진 그러한 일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소돔 고모라도 역시 그러한 도시로 뭐 성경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쭉 읽어보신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로 작정을 하셨고, 천사들을 보내셔서 계속 경고하고 또 구원의 사인을 보내지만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읽으신 말씀 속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돔 고모라가 그 당시에는 뭐 아주 화려한 도시고 큰 도시였음에 틀림이 없죠. 오늘 말씀 쭉 읽어보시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은 사람은 딱 네 사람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함께 말씀을 쭉 보신 것처럼 어, 이게 이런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있죠. 열처녀 비유 가운데 구원을 받고 들림을 받은 사람이 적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 또 소돔에게서 구원의 권면을 받은 그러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한 이유를 오늘 십사 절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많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천사의 어떤 권면 또 롯의 권면이 있었지만 이처럼 대부분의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 이유를 성경은 그의 사위가 또 주변에 또 다른 사람들도 포함이 될 거예요. 많이 넓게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이 말을 농담으로 여겼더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천 년 또 사천 년 전에 어, 이 창세기에 롯에게만, 롯의 사위에게만 적용되는 그러한 말씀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성경 말씀이 뭐 성경 좋지, 그래서 뭘 어떻게, 또 성경 참 좋은 말씀이지, 근데 지금 나 바빠, 또 그건 다음에 할게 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기보다는 그냥 뭐 좋은 뭐 명언, 좋은 어떤 뭐 교훈의 이야기, 이 정도로 치부하는 것들이 오늘날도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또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성경을 어떻게 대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말씀 그대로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인정하고 말씀을 읽고 순종하느냐, 아니면 뭐 글쎄 이거저거 뭐 따져서 우리가 뭐 내 마음에 듣는 것은 고르고 내 마음에 안 드는 것은 뭐 버리고, 이렇게 취사 선택을 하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좀 깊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롯의 사위감들이, 사위제목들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않기 때문에, 믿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구원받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천사들의 손에 이끌려서 롯과 그 아내와 또 두 딸들이 소돔에서 이제 이끌려서 나오게 되고, 또 이제 그 근처에 있던 작은 성 소알에 들어갔을 때 비로소 이제 또 막 유황과 여러 가지 불들이 떨어져서 이제 소돔 고모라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보시면 이제 심판을 크게 네 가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전에 말씀 보신 것처럼 창세기 육 장을 해서 쭉 나오는 노아의 홍수가, 물 홍수가 하나의 심판으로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요. 오늘 또 성경에 있는 소돔 고모라가 하늘로부터 유황과 불이 내렸다라는 말씀처럼 이제 불 심판이 있습니다. 이 불 심판은 베드로후서 삼 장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말씀과 동일한 또 다른 말씀처럼 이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불로 인해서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하고 멸하시기까지 보존해 두셨다. 잠깐 유보해 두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물심판이 있고 또 하나는 불심판이 분명히 있죠. 또 하나 로마서 일 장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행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두기를 사람들이 계속 거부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도 그냥 그래? 그럼 마음대로 해 라고 사람들을 포기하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방치하는 것, 이것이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이 뭐 내가 이렇게 막 마음대로 하는데 못된 짓 하는데 하나님이 뭐 손 한번 안 대시네? 나한테 뭐 뭐, 뭐 하던 뭐 징계도 한번 안 내리시고 뭐 아무런 뭐 이렇게 뭐 맴매도 안 하시네? 하나님 어디 있어? 이런 것들이 세상 사람 아주 은근히 많고 의식 중에 많거든요. 근데 그걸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이미 너는 안 돼. 포기한다, 포기한 거라는 거예요. 포기한 게 사실은 가장 큰 심판인 것을 뭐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창세기 삼 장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담과 이브가 범죄한 이후에 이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은 이후에 우리 모든 인간은 다 뭐 우리가 다 보는 것처럼 그죠? 오늘도 수많은 사람이 또 흙으로 돌아가요. 내일도 흙으로 돌아가고 저도 언젠가는 흙으로 돌아가고 이게 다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천사들의 재촉으로 네 사람이 소돔 고모라에서 극적으로 탈출을 했습니다만 우리 그 말씀 쭉 뒤를 읽어보시면 또 안타까운 이제 말씀이 일어나죠. 우리 한번 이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경 말씀 보시면 꼭 하나님 말씀을 들을 사람이 안 듣는 사람이 소개가 돼요. 아예 안 들을 사람은 안 듣는 거예요. 그렇죠? 뭐 그런 게 세상이나 뭐 성경이나 다 있습니다. 안 듣는 사람은 아예 안 들어요. 근데 꼭 들어야 될 사람 중에도 안 듣는 사람이 꼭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꼭 들어야 될 사람 이브가 하나님 말씀 안 들었고요. 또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꼭 들어야 될 사람 롯의 아내도 끝까지 안 들은 거죠. 듣긴 들었는데 끝까지 안 들은 거예요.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요. 아간이 그렇고요. 가룟 유다가 그렇고요. 뭐 이런 사람들이 꼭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여튼 하나님께서 분명히 뒤를 돌아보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는 그런 불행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혹시 여러분 이제 성지순례를 가보시고 사해 근처를 가보시면 그 산 자락 이렇게 보면은 정말 이렇게 사람 모양 이렇게 생겨 있는 그러한 하나의 자그마한 바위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가르쳐서 이제 뭐 롯의 아내다라고 이제 말을 하게 되죠. 단 한 번의 뒤돌아봄으로 구원받을 사람이 구원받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롯의 아내로 우리에게 소개가 됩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그렇게 말씀하죠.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저대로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고 쟁기가 있고요. 또 여러분 여러분대로 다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고 쟁기가 있어요. 여러분 농사 지어본 분들은 아시지만 쟁기질할 땐 정말 한눈 팔면 이게 뭐 고랑이 삐뚤, 삐뚤삐뚤해지거든요. 쟁기를 여러분 잡으셨으면 그냥 딱 앞만 보셔요. 지나가고 다 그냥 지나간 거예요. 자꾸 과거에 연연하실 거 없습니다. 정말 소망의 사람은 과거 지나간 것보다는 오늘 할 일, 내일 할 일, 또 하나님 주실 소망을 바라보고 쟁기를 잡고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또 삶의 모습인 줄로 압니다. 팔십 년대 한참 유행했던 가스펠 가운데 우리 즐겨 부르는 것 중에 이런 것이 있었죠. 뭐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근데 그 뒤에 보면은 그런 가사가 있어요. 뒤돌아보지 않겠네. 뭐 그런 가사 여러분 뭐 기억을 하실 터인데 정말 그렇습니다. 뭐 뒤돌아볼 거 없어요. 이제 막 지난 건 다 지난 거고요. 이제 앞으로 쟁기를 잡고 앞을 향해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일이 소돔 고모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밤에 아브라함은 또 다른 곳에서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이제 뜬 눈으로 밤을 지샌 것 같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천사가 이미 아브라함을 만나서 이미 소돔 고모라의 심판을 고지를 해주지 않았습니까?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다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우리 함께 읽어보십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아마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고 있다가 아침 일찍 일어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특징이 새벽형 인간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말씀 쭉 보면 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 말씀이 아주 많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가끔 우리도 그런 일이 있죠. 이게 피곤해서 잠이 안 올 때도 있고, 뭐 염려, 근심이 많아서 잠이 안 올 때도 있고, 아들 생각, 딸 생각, 사업 생각, 이 생각, 저 생각 하다 보면 잠이 좀 안 올 때가 있어요. 뒤척, 뒤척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그냥 억지로 주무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 이건 하나님 뭔가 나로 하여금 깨어서 기도하게 하라는 사인인가 보다라고 여기시고요. 그냥 일어나셔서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저도 가끔 그럴 때 있거든요. 근데 뭐 누워도 잠 안 오고 그냥 괜히 이 생각 저 생각 뒤척일 때 있거든요. 그때는 여러분 그냥 아, 하나님이 기도하라는 사인이구나 생각하시면 일어나서 기도하시다 보면 또 막 졸려요. 근데 그때 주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아브라함도 분명히 이날 밤 거의 잠을 못 자고 뒤척이다가 그리고 이제 새벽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섰던 그곳에, 지난번에 하나님 만나서 섰던 그곳에, 그곳에 가서 다시 멀리 소돔 고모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 지역에서 막 연기가 막 올라오는데 마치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게 되죠. 알게 되죠. 아, 소돔 고모라가 이제 불로 망하는구나. 심판이 시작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불 연기를 보면서 아는 순간 아마 가슴이 철렁하고요. 아이고, 이제 뭐 롯도 이제 죽겠구나, 죽는구나. 근데 그런 절망감이 아마 롯의 마음속에 엄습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바로 그 순간 일어나죠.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그 지역을 멸하실 때에, 성을 막 엎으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즘은 우리가 핸드폰이 있어서 실시간으로 아들, 딸의 소식을 들을 수 있고, 우리도 그들에게 뭐, 아, 지금 어딘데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어라고 우리가 실시간 이게 얘기가 되지만, 이때는 뭐 그런 거 없는 시절이잖아요. 그죠? 이건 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다, 다 죽는구나. 그런 절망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중에서 구출해 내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이 앞에 있는 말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인 스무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인 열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렵니까? 그 의인 열 명도 함께 죽이시렵니까? 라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항변하듯 매달리듯 하나님께 롯을 생각하며 중보 기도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기억하신 거죠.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중보 기도의 열매이고 중보 기도의 위력인 것을 알게 됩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께서도 혹시 가끔, 아, 내가 지금 이만한 믿음이 있는 것, 내가 이 정도 삶을 사는 것, 누군가 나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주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언뜻 언뜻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우리 아들, 딸들이, 아, 그래도 내가 이 정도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아마 철이 조금 든 자녀들은 언뜻 언뜻 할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그걸 가끔 느낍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 구십일 세 되신 아버님도 저희 고향 무교회 쪽에서 지금 무릎 꿇고 기도하고 계세요. 제가 알고 있어요. 구십일 세 되셨는데 이 평생 무릎 꿇고 기도하셔서 그냥 앉아 기도하는 게 오히려 불편하셔요, 그분은. 그래서 그냥 완전히 무릎을 꿇고 지금도 뭐 한 삼십 분, 한 시간 매 새벽마다 기도하시거든요. 제가 알거든요. 저는 무릎 꿇고 못합니다. 이게 참 이게 죄송한데 안 돼요. <laughs> 이게 습관이 안 돼서 조금 하면 막 다리가 저리고 무릎이 아파서 며칠 고생을 해서 안 되는데, 하여튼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이만큼 그래도 목회를 할 수 있는 것, 건강한 것, 이런 저런 은혜를 나름대로 누리는 것은 저희 아버님께서 수십 년 평생 오늘도 내일도 그 시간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부족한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중보 기도가 있기에 하나님이 그래도 긍휼히 여기셔서 그래도 이만한 삶을 살고 있지 않나, 그걸 제가 압니다. 여러분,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기억하시고요. 우리의 중보 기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 들으셔요. 다 보고 계세요. 다 알고 계세요. 그렇죠? 지금 당장 열매가 없다고 여러분, 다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언젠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분명히 나타납니다. 오늘 아침 기도하실 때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우리가 또 위기를 맞고 있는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소돔 고모라 엎어지는 죽음의 자리에서 이끌어 내셨다라는 간증이 저는 저에게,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으시는 또 하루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